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을 남기면 나이키 최상급 축구화와 매치볼을 드립니다. 국가대표가 신는 특허받은 미끌림 방지 양말, 네이버에 장비빨 삭스를 검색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축구는 장비빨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께 알려드릴 축구용품 새로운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아디다스 프레데터 축구화의 이름이 변경된다고 합니다. 올해 초 엄청난 고무 돌기와 함께 출시된 프레데터 축구화는 뮤테이터라는 이름을 붙여서 프레데터 뮤테이터 20이라는 이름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정보에 의하면 내년부터는 뮤테이터라는 이름 대신 프릭이라는 이름이 사용된다고 합니다. Freak은 괴물, 괴짜, 기형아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앞으로는 20이라는 연도 숫자도 사라져서 프레데터 프릭 플러스, 프릭.1, 프릭.2 이런 식으로 표기가 된다고 하네요. 이 네이밍은 내년부터 시행된다고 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앞서 살펴본 새로운 축구화 이름을 가진 프레데터 축구화로 새로운 리메이크 축구화가 출시된다고 합니다. 그동안 프레데터 축구화는 매니아, 프리시즌 등 다양하게 리메이크되어 다시 출시했는데요. 이번에는 2006년에 출시되었던 프레데터 앱솔루트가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2006년 독일 월드컵 때 출시되었던 축구화로 베컴, 지단, 램파드, 제라드 등 많은 스타 선수들이 착용한 축구화입니다. 여러가지 색상이 출시가 되었지만 이번에 리메이크되는 색상은 화이트, 블랙, 골드 색조합의 축구화입니다. 어떤 모습으로 리메이크가 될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2020년 가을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나이키에서 새로운 머큐리얼을 준비 중인데요. 이번이 세 번째 MDS입니다. 처음 이 사진이 포착되었을 때는 다들 처음 보는 디자인이었기 때문에 이거 짝퉁 아니야 하는 반응이었는데 결국 MDS 003 축구화로 밝혀졌습니다. 이 머큐리얼 드림 스피드 축구화는 호날두와 음바페가 대표 모델로 착용하는 축구화입니다. 스피드 축구화답게 굉장히 빠르고 공격적인 디자인을 사용을 했습니다. 화살표처럼 방향을 가리키는 이 디자인이 인상적이네요. 이 축구화는 올 가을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새로운 메시 시그니처 네메시스 축구화가 출시될 예정입니다. 이 현재 포착된 사진은 선수용 축구화 제품은 아니고 보급형 터프화 제품이지만 디자인은 일맥상통합니다. 이번에는 특이하게도 메시의 상반신이 그래픽 디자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메시 문구도 보이고요. 소속팀 바르셀로나도 보이고요. 애칭인 레오 텍스트도 보입니다. 팝 아트적인 디자인으로 메시 전용 시그니처 축구화를 출시할 예정입니다. 당초 예정대로라면 지금 펼쳐지고 있을 코파 아메리카 2020에 출시할 계획이었지만 대회가 연기되면서 대회와 관계없이 곧 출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상 핫한 축구용품 소식이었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장비빨이 직접 만든 장비빨 삭스도 많이 사랑해주세요.